안녕하세요. 타로로 마음 나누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는 타로의 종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타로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거를 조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과학자들, 아리스토텔레스나 이런 철학자들은 이 우주가 물, 불, 공기, 흙으로 되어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제 과학이 점점 발전하면서 더 쪼개지고 원자, 분자 뭐 이렇게 더 쪼개진 걸로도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인식하기에 편한 물, 불, 공기, 흙으로 우리는 우주가 되어 있고 우리도 느끼고 있죠. 우리 몸도 36.5도의 온도가 있고, 그리고 우리는 물로 70%가 물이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공기를 흡입하듯이 우리의 생각이 일어났다 멈췄다 이렇게 공기도 있고, 또 우리의 뼈 이거는 또 흙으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타로 카드도 물, 불, 공기, 흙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불은 이제 지팡이를 두 개를 이렇게 비벼서 불이 나는 거 우리 많이 아시잖아요. 불 뗄 때, 불 쏘시기 할 때 이제 예전에 불을 지필 때 두 나뭇가지를 막 비벼서 이렇게 하면은 불꽃이 튀죠. 그래서 지팡이로 불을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물은 이제 컵으로 표현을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컵으로 표현을 했어요. 컵은 어떤가요? 이렇게 물이 차면은 흐르잖아요. 네, 우리의 마음, 감정은 이제 흘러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컵으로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이성, 지혜 이런 거는 이제 칼로 표현을 했는데, 보이지 않는 공기 이런 거는 이제 칼이라든지 새라든지 이런 걸로 타로 카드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흙은 제일 단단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펜타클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카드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처음에 점 보는 걸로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하고 저는 이제 마음 나누기를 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요즘에 나는 어떤지 스프레드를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섞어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섞을 때는 내가 이렇게 안 보이는 뒷면으로 이렇게 섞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 타로 카드는 나의 생각, 감정, 에너지 뭐 이런 보이지 않는 나를 좀 이해하고자, 나의 무의식을 좀 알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나의 감정이 아니면은 주관적인 게 안 섞이게 이렇게 해야겠죠. 그래서 뒷면으로 섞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프레드를 이렇게 하셔서 왼손으로 뽑아야 되는데, 왜 왼손이냐면 우리 우뇌 좌뇌 있는 거 아시죠? 우뇌는 우리의 그 예술적이라던가 뭐 감각적 뭐 이런 음악적인 이러한 요소가 조금 발달되는 뇌고, 좌뇌는 이제 뭐 수학적, 과학적이라던가 이런 논리적인 이러한 감각이 더 발달하는 그런 뇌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의식을 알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우뇌와 연결돼 있는 왼손으로 이렇게 해서 느낌이 있는 게 있어요. 우리는 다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느낌이 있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뭐 느낌 없을 때는 그냥 내가 눈으로 뽑고 싶은 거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볼까요? 오, 선이 나왔네요. 요즘에 제가 요즘에 조금 기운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기운, 에너지죠. 에너지가. 타로 기초 강의를 제가 개설을 했는데 이제 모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집이 안 되다가 한 명이 <laughs> 들어왔어요. 한 명이 수강 신청을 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쁜 마음인 거예요, 요즘이. 그래서 여기에 어린아이가 정말 해의 기운을 듬뿍 받고 이제 말 위에 있죠. 그렇게 보이죠? 그래서 저도 이 해의 기운을 받아서 요즘에 아주 기운이 아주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 요즘에 저희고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카드로 한번, 그러면 감정 카드로 한번 저의 또 감정을 한번 볼까요? 나의 감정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색깔이 있어서 내가 선택하고 싶은 색깔을 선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처럼 펼쳐놓고 제가 했던 것처럼 기운을 느껴서 이렇게 요거는 섞는 것도 대면으로 만나면 같이 연습하는 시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요것도 이렇게 펼치면 되게 예쁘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왼손으로 이렇게. 네. 요게 조금 느낌이 왔네요. 오, 저는 만족스럽다. 만족스럽다는 메시지예요. 모자람이 없이 충분하고 넉넉하여 매우 만족할 만한 데가 있다. 든든하다, 자랑스럽다. 이렇게 있는데 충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많은 인원도 아니에요. 딱 한 명, <laughs> 한 명이 이제 수강 신청이 왔는데 너무나 감사한 그러한 든든한 정말로 우리 마중물이 우리 펌프질 수돗물 없을 때는 우물물을 했잖아요. 그 우물물을 할 때 마중물이라고 넣잖아요. 조금 넣지만 그게 작용을 해서 우리가 물을 뿜어낼 수 있는 그러한 게 되잖아요. 그것처럼 저도 이제 한 명으로 시작을 하지만 너무나 만족스러운 그런 요즘입니다. 아유, 감사하네요. 네, 그러면 이제 어르신들 만남이 저는 또 어떻게 될까 되게 궁금하거든요. 만나서 우리 어르신들하고 제가 수업을 잘 할 수 있을지 이것도 되게 궁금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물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카드 뒷면이죠. 뒷면을 내가 카드가 안 보이게끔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섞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섞는 거는 이제 내가 충분히 섞었다고 느끼시면 그때까지 섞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펼친 다음에 아까 무슨 손이라 그랬죠? 그렇죠. 우리 무의식과 연결되어 있는 왼손으로 한번 우리 어르신들하고의 만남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질문을 가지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예, 느낌이 왔네요. 오, 컵 10이 나왔습니다. 우리 컵은 우리의 마음 감정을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이 1부터 10까지인데 아주 되게 만족스러운 그러한 10번인 거죠. 예, 감정의 최고치, 예, 10이라는 숫자가 그렇잖아요. 1에서 10까지 수 중에 제일 최고 큰 수. 이게 10이 나와서 되게 우리 어르신들하고의 수업은 되게 만족스러울 것 같고, 감정도 서로 잘 나눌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기대되는 네, 수업이네요. 네, 아유 좋습니다. 그래요. 우리 어르신들 빨리 저도 대면으로 보고 싶네요. 만날 그날까지 네, 건강하게 네, 몸 관리 잘 하시고 건강하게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